안녕하세요. 하루한장입니다. 오늘도 어, 스태프 그리기를 해봤고요. 음, 오늘은 조명팀 퍼스트 분을 그려봤습니다. 이제 퍼스트 분은 이제 조명 감독님과 함께 그 영화의 전체적인 조명 톤을 컨트롤하는 그런 어, 스태프고요. 보면 이제 요즘은 제가 현장을 한 이, 삼 년 정도 떠나 있다가 다시 복귀해서 보니까 요즘은 이렇게 조명 모든 장치들의 컨트롤을 아이패드로 하더라고요. 그래서 보면 보시는 것처럼 아이패드를 이렇게 어깨에 메고 이제 패널을 조절을 하는 것을 보는 모습들을 봤었는데, 음, 이 퍼스트분은 항상 보면 되게 말수가 없으세요. 굉장히 말수가 없고 조명 감독님을 따라서 그런 건지 몰라도 굉장히 말수, 말수가 적으시고 되게 있는 듯 없는 듯 계신데, 어, 그런 모습이 저한테는 굉장히 인상적이었고, 그리고 이렇게 약간 어둠 속에서 본인은 어둠 속에 있지만, 음, 어딘가를 이제 바-, 비추는, 밝히는 일을 하는, 일을 하는 것을 보면서 항상 보면 이렇게 뒤에서 한 발자국 떨어져서 어둠 속에서 빛을 컨트롤하는 모습을 보면서, 음, 굉장히, 음, 또 다른 매력이 있다라는 생각을 하게 된 분이었다고 생각이 듭니다. 어쨌든 지금 대규모 세트 분량을 소화를 하고 있는 와중에 또 중간중간에 계속 다른 이제 장소들을 이동하면서 촬영을 하느라 조명팀이 좀 나름 더 많이 힘들 수 있는 상황인데, 그런 와중에서도 되게 조용히 되게 묵묵히 말없이 일을 하고 계신, 어, 조명팀과 퍼스트 분에게 다시 한번 고생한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음, 어둠 속에서 빛을 만드는 남자라는 제목으로 한번, 음, 이번 동영상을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